안녕하세요. PGA 클래스 A 이병옥입니다. 옥스윙 서바이벌 프로젝트 스테이지 2 정타 프로젝트 본격적인 레슨이 오늘 시작됩니다. 저는 지금 7번 아이언을 들고 있습니다. 뭐 아이언들 아니면 전체 클럽에서의 딱 중간이 7번이잖아요. 그래서 7번으로 설명을 드릴 텐데 그 기술적인 느낌도 드리고 오늘 이 7번뿐만 아니라 숏아이언으로 피칭 웨지, 롱아이언으로 5번 아이언까지 제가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걸 치는 연습까지도 해서 오늘 아이언을 마무리를 해 드릴 겁니다. 자, 7번 아이언을 들었는데 접어, 펴. 그러면 접어라는 의미는 손목을 접어 이런 게 아니라 팔꿈치를 접는 거잖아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접는 방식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러분이 몸을 움직이지 않으면 그냥 위로 이렇게 접어지거든요. 그런데 위로도 접을 수 있고 옆으로도 접을 수 있어요. 위로도 접을 수 있고 옆으로도 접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골프채를 잡게 되면 접어 하면 대부분 분들이 위로 이렇게 접어지거든요. 이렇게 접어지는 형태는 왼손이 주도권을 갖는 접어고요. 접어 했는데 이렇게 옆으로 접는 분들은 오른손이 주도권을 갖는 접어입니다. 그래서 잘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공을 보내기를 한다고 그랬죠. 치기가 아니라 보내기를 한다고 그랬어요. 그럼 앞으로 보내야 하는데 내가 어차피 접을 거면, 앞으로 보낼 거면 여기에서 위로 접는 게 앞으로 보내기가 유리할까요? 옆으로 접는 게 앞으로 보내기가 유리할까요? 맞습니다. 옆으로 접는 습관을 기르셔야 되는데요. 옆으로 접을 때 보면 약간 팔꿈치가 뒤로 빠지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도 괜찮으니까 옆으로 접으시면 됩니다. 나중에 몸을 돌리면 빠졌던 이 위치가 몸 안쪽으로 다시 들어오게 되니까 지금은 그냥 몸은 가만히 있고 팔꿈치가 빠져도 되니까 옆으로 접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위로 접으면 클럽 페이스가 이렇게 뒤집어지지만 옆으로 접게 되면 클럽 페이스가 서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요 느낌을 그대로 살려주셔야 돼요. 여기서 옆으로 한다고 이렇게 뭐 손을 돌려버리면 이건 접는 게 아니라 돌려예요. 돌려. 그래서 이렇게 접는 느낌을 꼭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요 느낌이에요. 클럽 페이스가 서 있는 느낌. 그래서 우리가 타겟을 본다고 했죠? 그러면 여기에서 공은 가운데다 일단 놔보고 접어 하면은 손목, 손가락을 쓰라는 게 아니라 팔꿈치가 약간 뒤로 빠지는 느낌으로 접어. 그리고 펴 하면 그대로 앞쪽으로 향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오, 괜찮은데? 다시. 항상 타겟 쪽으로 몸이 틀어져 서 있어야 돼요. 이건 오픈 셋업이라고 그랬죠. 자, 오픈 셋업에 대해서 이제 집중적으로 할 때가 있어요. 자, 이거 보고 접어, 팔꿈치 펴, 이런 식으로 치는 겁니다. 오, 좋아. 또 비스듬히 딱 보고. 근데 이때 중요한 건 골프를 좀 하신 분들은 손목으로 치면서 본인이 팔꿈치를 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자꾸 옥 선생이 시키는 대로 했는데도 정타가 안 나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은 지금 손목이나 손가락 아니면 다른 신체 부위를 쓰고 있는 거예요. 팔꿈치만 접었다 폈다 접었다 폈다 하는 겁니다. 자, 약간 옆쪽으로 접어. 팔꿈치 빠져도 돼요. 이렇게 접어. 펴. 오, 팔꿈치를 피니까 뭔가 손목도 탁 때려지는 느낌이 들어요 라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공이 지금은 똑바로 갔지만 여기에서 접어 펴를 했는데 공이 자꾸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이 정면 클럽 페이스가 맞는 순간에 오른쪽을 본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억지로 어떻게 해서든 맞는 순간에 이렇게 클럽 페이스가 왼쪽을 보는 느낌으로 만들어 주셔야 공이 똑바로 갑니다. 왜냐하면 이 운동은 지금 직선 운동이 아니라 원 운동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공에 힘을 가하면 원심력이 크게 발생을 해요. 그래서 공이 바깥으로 빠져나가려고 하니까 못 나가게 클럽 페이스로 가둬두는 거예요. 그래서 접어, 펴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가둬둔다는 느낌을 하니까 드로우가 나죠? 이렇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냥 똑바로 스퀘어 페이스로 해서 팔꿈치 약간 빼서 접어, 펴 이런 식으로 하면 전부 오른쪽으로 밀리거든요. 근데 이걸 갖다가 여기서 아, 똑바로 친다고 생각하니까 다 밀리네. 그러면 임팩트 순간에 약간 이렇게 왼쪽으로 페이스가 보게끔 몸부림을 쳐야 되겠다. 아니면 손부림을 쳐야 되겠다. 접어. 아, 이렇게 하니까 와, 생각만큼 왼쪽으로 안 가네. 거의 가운데서 약간 왼쪽으로 갔는데 이게 원심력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클럽 페이스를 항상 가둬두는 연습을 해야 이 원운동에 대한 이해를 빨리 할 수 있어요. 다시 보고 그쪽으로 보내주는 거예요. 예전에는 그냥 억지로 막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보내줬는데 여기서 놓고 이제는 시스템으로 보내주는 거예요. 그래서 접어 펴를 제가 뭐라고 부르냐면 발사기, 런처, 그래서 발사기라고도 부르거든요. 근데 여기서 보고 접어 펴, 딱 펴기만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 입문 프로젝트에서도 배웠죠. 여기에서 딱 치면 여기서 멈춰지는 데가 있다. 그럼 미리 좀 멈추는 연습을 해도 괜찮겠죠? 좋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은 막 몸을 막 돌리면서 그런 게 아니라 팔꿈치만 접어, 팔꿈치만 펴, 팔꿈치만 접어, 펴. 근데 저는요, 팔꿈치가 이렇게 나가는 거 싫어요. 약간 이게 모으면 안 돼요? 모아도 돼요. 모아도 됩니다. 여기에서 대신에 옆쪽으로 뺀다는 생각을 좀 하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전 팔꿈치 안에 접어, 펴! 이렇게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팔꿈치를 억지로 빼려고 하지 말고 저는 팔꿈치 안 빼고 그냥 위로 들고 싶어요 해도 약간 옆쪽에서 앞쪽으로 보낸다 라고 생각을 하면 그 동작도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중요한 건 뭐냐면 계속 팔꿈치에 신경을 쓰면서 여기서 접어, 펴. 그랬더니 쫙쫙 소리가 나느냐? 그리고 어디로 날아가는지는 딱히 사실 지금은 그렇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왜냐하면 장타 프로젝트에서 공을 마음대로 가지고 놀 수 있는 또 기회가 오거든요. 자, 그럼 7번 아이언. 이번에는 피칭. 피칭. 그러니까 지금 제가 클럽을 여러 가지 하는 이유는요. 결국엔 답이 뭐예요? 아, 똑같다. 똑같다. 그래서 여러분이 뭐 클럽마다 lie각이 있어서 그대로 그냥 이 lie각에 따라서 짧은 채는 위로 올라가고 긴 채는 뒤로 들어가는데 여러분이 옆으로 든다고 해도 각각 클럽의 차이는 있어요. 그래도 항상 앞쪽으로 보내기를 해야 되니까 팔꿈치를 접어도 앞쪽으로 보내기 위한 의도를 가지고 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펴 하면 보통 분들이 타겟 쪽으로 이렇게 펴려고 하는데 그냥 바닥 쪽으로 딱 펴면 쫙 소리가 납니다. 다시 여기에서 자, 어떻게든 그래 타겟 쪽으로 하려고 하고 또 그랬더니 공땅 공땅 그런 소리가 나죠. 근데 이제 또 바닥을 쳐야 된다 그러면 또 여기서 또 이러고 있어. 그게 아니지. 앞쪽으로는 치지만 이걸 갖다 앞으로 너무 내밀려고 하면 top ball이 나니까 앞쪽으로는 향하지만 팔꿈치 이렇게 해서 바닥과 공을 함께 건드려주면 좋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근데 항상 잊지 마세요. 공을 치는 게 아니라 저는 공에는 별로 관심이 없어. 공을 보내기를 하는 거예요. 보내기. 그쪽으로 딱 보고 뭘 이용해서? 팔꿈치라는 런처를 이용해서 보내기. 오, 쿵쿵 소리가 나요. 와, 뭐 숏아이언은 쉽겠지. 자, 이번에는 롱아이언. 5번 아이언. 그러면은 얘는 어떻게 되겠어요? 아무래도 기니까 공이 가운데서 약간 왼쪽으로 누울 수 있겠죠? 근데 제가 입문 프로젝트 때 뭐라고 했어요? 어디다가 딱 정해놓지 말고 지금 공이 편하다고 생각이 됐는데 뒷땅이 나면 오른쪽으로 옮기고 top ball이 나도 오른쪽으로 먼저 옮겨놓으라고 그랬죠. 근데 이제 중앙을 기준으로 해서 이제 시작을 합니다. 딱 보고 팔꿈치 접어 펴. 와, 확실히 긴 채니까 소리도 다른데 공도 낮아요. 근데 거리도 많이 나가. 근데 지금 거리 내는 게 중요한 게 아니죠. 팔꿈치, 팔꿈치, 팔꿈치. 자, 팔꿈치, 팔꿈치로 보내기, 팔꿈치로 보내기. 팔꿈치를 쭉 펴면 그만큼 빡 하고 세게 나갑니다. 다시 거리를 더 내고 싶으면 우악스럽게 휘두르는 게 아니라 팔꿈치를 좀 더 강하게 펴면 그 탄력에 의해서 나가요. 그만큼 이제 미스샷도 감안해야 되겠죠? 딱 보고 보내기, 보내기. 팔꿈치 접어서 펴! 와, 오, 좋은데? 다시 또 팔꿈치 접어서 펴! 오, 이거 짝소리 너무 잘 나는데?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계속 팔꿈치에 신경을 써야 됩니다. 근데 이거 하다 보면 제가 분명히 여러분들이 클럽 페이스를 스퀘어를 놓으려고 하면 원심력 때문에 밀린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페이스를 이렇게 때리는 게 아니라 약간 이런 느낌으로 맞춰 때려도 됩니다. 아, 임팩트 순간엔 약간 클럽 페이스가 닫혀서 맞는 거야 라고 생각을 해주면 드로우가 나거나 스트레이트 나오거나 그렇게 되니까 계속 연습하세요. 그리고 너무 진지하게 하지 말고 앞쪽으로 보내기, 팔꿈치 접어, 펴. 이렇게 해서 그 맛이 무엇인지 그리고 타격을 어떻게 하는 것인지 그걸 생각을 하시고 배우라는 겁니다. 골프에서 정타는 여러분들이 아무리 손으로 치고 손가락으로 쳐도 못 맞춰요. 팔꿈치로 정타를 맞힐 수 있고 그 다음에 힘을 넣는 건 다른 기관이 하는 겁니다. 오늘은 아이언 다 똑같아요. 그냥 앞쪽으로 보내려고 하는 의도만 가지고 접어 펴 해서 접어 펴. 여러분들 휘두르지 말고 이 탄력을 이용해서 날아가는 거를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우드하고 util, 와, 진도 되게 빠른데요? 우드 util 또 어떻게 치는지 결국 똑같겠죠? 하지만 약간 공 위치 치는 방식 다르니까 그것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PGA 클래스의 이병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골프용품은 옥스윙몰에서, 좋아요, 구독은 덤.